왜? 뭐 왜 죽었지 얘?
우리 팀 상당히 잘해주고 있는데요?
예?
아군이 스킬 점수를 획득하는데 성공했어요.
에?
오늘 우리 팀 전장인데요. 아군이 전장의 단계에 합류했어요. 아군이 스킬 점수를 획득하는데 성공했어요. 와, 굉장한 실력자가 함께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에?
오, 우리 팀 상당히 잘해주고 있는데요?
왜?
너무 좋아요.
아, 근데 어렵다. 사실 저 이런 연구 같은 거 좀 체질에 안 맞긴 해. <laughs> 나 이런 거 잘 못하긴 해. 솔직히 말하면. 그냥 박치기 해보는 게 좋을 것 같긴 해요. 그죠? 이슈트반 스킬에 대해 간단하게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먼저 이슈트반의 패시브. 패시브는 평타나 스킬을 맞추면 이렇게 스택이 차는데, 스택이 찬 상태에서 스킬을 때리면 강화된 스킬이 나간다. 이 강화된 스킬을 쓰면 이속이 잠깐 동안 빨라진다. 이렇게. Q 스킬은 이렇게 앞으로 한번 찌르는 스킬이고요. 강화된 Q를 쓴다. 그러면 추가적으로 그림자가 나가면서 데미지가 더 들어가고 둔화가 생깁니다. 이런 식으로. 자, W는 광범위하게 긁는 스킬인데 맞추면 쉴드가 들어옵니다. 강화된 W를 사용하면 마찬가지로 한 번 더 휘두르고 잃은 체력 비례 체력을 회복합니다. 자, 그리고 E는 앞으로 돌진하는 돌진기고요.
모든 기계는 전부 아이언
벽도 넘어집니다. 이렇게 경로상의 적들에게 반각도 주고요.
조금 짝 짝 틀어져
강화된 E를 사용하면 그림자가 쫓아와서 airborne을 걸어줍니다.
살짝 틀어져
이렇게. 궁극기는 저지불가 타겟팅 돌진기고요. 사용을 하면 이런 식으로 네. 돌진을 한 다음 돌진을 한 다음 뒤에 그림자가 세 방향에서 데미지를 주는 그런 간단한 스킬입니다.
모든 결과는
여기에도 일 초 동안 이동속도 감소가 있습니다. 평소에 이렇게 스택을 쌓고 다니다가 airborne 맞추고 평, Q, 궁, W 뭐 이런 식으로, 예. 이런 식으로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오케이, 바로 실전 들어가 보자.
선택에 상응하는 결과
방관제드 먼저 한번 해볼까? 아, 방관제드래. 뭐래? 그거 그거 먼저 한번 해볼게요. 예.
도움이 되기를.
아, 근데 이거 공속 너무 느리면 또 안 되는데? 공속템 하나 정도는 딱 있어야겠다.
아까운 지원과 지분이 쓰였다.
히스이 같은 애들처럼.
부족할 일은 없겠지. 현명한 조금 움직일래. 모든 결과는
어, 야, 묻힌 성능 뭐야 이거? 데미지 뭐야?
오, 우리 팀 상당히 잘해주고 있는데요?
뭔데? 이거 뭐야? You guys see that? You guys see that? I can't believe it. This damage.
틀어졌군.
So tons of damage. Oh my god. 오.
그게 이성.
야, 이거는 hotfix 먹으셔야겠는데? 안 되겠는데요?
정확하게
나이스! 어떤데?
아군이 킬 점수를 획득하는데 금지구역이
어떤데?
파도가 치는 이유에 대해 한 번이라도 생각해본 적이 있나? 조금 조금
아군이 킬 점수를 획득하는데 너무 좋아요.
아! 아, 궁 진짜 실쿨인데, 까비.
이대로 가져갑시다. 싸우러 가볼까요?
결말을 정리할 필요가 있겠어.
오, 우리 팀 상당히 잘해주고 있는데요?
<laughs> 에바야, 이거 캐릭터.
와, 굉장한 실력자가 함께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야, 너프해.
결과
오, 우리 팀 상당히 잘해주고 있는데요?
어, 병 못 넘었대요.
굉장한 실력자가 함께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laughs> 야, 이거 좀 이상한데, 캐릭터?
오, 우리 팀 상당히 잘해주고 있는데요?
조정
나 왜 육백 원 있는데. 이상해. 아, 근데 이건 솔직히 hotfix 먹어야 돼. 이 방관트리 가는 건 확실히 너프 먹어야 되겠다. 웬만한 캐릭터가 다 한 방에 죽어버려가지고. 딱 이렇게 삼 stack 채워놓고 이 강화 Q 궁 하면은 한 명이 죽으니까.
도망칠 수 없음 보인다고
싸우는데요, 싸우는데요, 싸우는데요.
연구에 도움이 되기를.
금지구역이 새롭게 설정됩니다. 전술지도가 굉장히
으, 아이고! 일단 방관 한 판 했으니까 평범한 루트로 한번 써보죠. 블링크 흡혈마, 흡혈마라. 이거 강화 이로 진입하는 건 너무 뻔하긴 하다. 일단 풀 스택으로 이러고 이러고 막 왔다 갔다 하고 있으면은 너무 위협적이잖아. 딱 봐도 안 맞아줄 것 같아. 어, 아, 이거 안 돼, 안 돼. 이거 안 맞아줘, 아무도. 랭겜 가면 이거 아무도 안 맞아준다. 아, 누구세요? 왜? 뭐, 왜 죽었지, 얘?
오, 우리 팀 상당히 잘해주고 있는데요?
예?
오, 우리 팀 상당히 잘해주고 있는데요?
조금 움직일까?
아군이 킬 점수를 획득하는데 성공했어요.
에?
전장인데요. 아군이 전장에 다시 합류했습니다. 아군이 킬 점수를 획득하는데 성공했습니다. 와, 실력자와 함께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에?
오, 우리 팀 상당히 잘해주고 있는데요.
왜?
너무 좋아요. 이대로만 갑시다. 터미네이트. 아군이 도치 킬 점수를
검증은 남아있는
예?
획득하는데 성공했습니다.
진짜예요?
오, 우리 팀 상당히 잘해주고 있는데요. 오, 우리 팀 상당히 잘해주고 있는데요. 오, 우리 팀. 아군이 전장에 다시 합류합니다.
아이?
활약해 주시죠.
<laughs> 야, 게임 너무 재밌다.
아군이 킬 점수를 획득하는데 성공했습니다.
야, 게임 너무 재밌어. 어떡해. 게임 너무 재밌다.
훌륭한 팀워크를 보여주.
방관보다 이게 나을지도? 진짜? 까비.
알 수 없는 즉시 노려하는
이것도 연구의 일부일지도
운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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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운석. 이런, 까비. 힐이라도 하자.
위치 조정
오, 우리 팀 상당히 잘해주고 있는데요. 훌륭한 팀워크를 보여주셨습니다.
와, 데미지.
직접 만드는
이거 방관 이슈트반이랑 지금 이 브루저 이슈트반이랑 조금 운영을 다르게 가는 게 맞는 것 같아. 이거는 진짜 말 그대로 피흡하면서 개수로 버티는 느낌이고, 방관 이슈트반은 그냥 스킬 데미지발로 떠, 터트리는 그런 느낌인데, 문제는 높은 확률로 방관 이슈트반은 너프를 먹을 것 같다, 이거, 이거거든요. 음. 이걸 연습하는 게 좀 더 좋을 것 같아, 일단은.
예측하지 못. 위치 조정.
혀, 갑자기 막 두 팀이 다 우리한테 오는데 막 득달같이 달려드는데 대박인데. 오, 대박 대박. 어쩔 건데?
연금술이라도 하는 기분이야.
우리가 뭐, 벌써 먹었어. 난 이제 너네 두렵지 않아, 이 새끼들. 일로와.
위치 조정.
컷!
오, 우리 팀 상당히 잘해주고 있는데요. 훌륭한 팀워크를 보여주셨습니다.
버텨주고 강화큐? 그렇지.
오,
사야지.
킬 점수를 획득하는데 성공했습니다. 금지구역이 새롭게 설정되었습니다.
시간 좀 끌어줄게.
전술지도 확인 부탁드립니다. 좋아요. 우리 작전대로 흘러가고 있습니다.
안 죽을 것 같은데?
오, 우리 팀 상당히 잘해주고 있는데요?
단단하다, 야.
이런 작은 영역도 간과할 수 없지.
와, 이 예측 어떤데?
우리 팀 상당히 잘해주고 있는데요?
에라는 어떻게?
좋아요. 우리 작전대로 흘러가고 있습니다.
어떻게 나 이거 진짜로 프로 할까?
아군이 킬 점수를 획득하는데 성공했습니다.
프로 데뷔할게요. 수고.
살짝 틀어졌군.
오, 우리 팀워크 정말 좋은데요?
안되겠다. 아!
승리가 코앞입니다.
아무리 채집해도 줄어들지.
어떡할 건데? 프로 데뷔해야지 뭐 어떡할 거야? 어?
아군이 킬 점수를 획득하는데 성공해요.
근데 님들 그걸 알아야 돼.
현재 남아있는 생존자는 네 팀입니다.
상대에도 이슈트반이 있다.
기분이야.
상대에도 이슈트반이 있어요. 항상.
조금 움직일 격한 건 아니지.
이슈트반 차이라고 얘기할 수가 있겠다고. 응? 굳이 내 입으로 얘기해줘야 돼? 아 참. 근데 이 트리가 확실히 안정성이 훨씬 있긴 하다.
이건 예측하지 못한 결과다.
손해 같긴 하네. 오 잠깐만.
금지구역이 새롭게 설정되었습니다.
아 야 저건 좀.
전술지도 확인 부탁드립니다.
얘네 세 명인데? 살려봐.
이렇게
안돼.
정 싫어.
살려 살려 살려. 나이스 나이스. 살리면.
아군이 전장에 다시 합류합니다.
아이고 아이고 이런.
오, 우리 팀 상당히 잘해주고 있는데요? 와, 굉장한 실력자가 함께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서치.
아, 아 아깝다.
만족한 결과가 나올 때까지 결과인데 목표를 향해 나아간다. 지극히 당연한.
저지불가 이용해주고. 이.
오차는 없어.
아 근데 이러면 딜은 누가 하나? 매그너스랑 레니는 이거 뭐, 뭔 조합이야 이게. 나 이제 봤네 조합을. 이 사람들이 이거 공속이 좀 부족하니까 애각창 한번 가고. 오케이 가는 중.
이건 나를
<laughs> 아야.
못 늙었나?
위치 조정.
밀어버려.
아군이 킬 점수를 획득하는데 성공했습니다.
<laughs> 뭐 어떡할 건데?
오늘 우리 팀 폼 어, 굉장히 좋은데요.
어? 어떡할 거야? 이슈트반 차이 수고.
킬 점수를 획득하는데 성공했.
할수록 정확해지니까. 오래된
오, 우리 팀 상당히 잘해주고 있는데요.
음, 그래 그래.
너무 좋아요. 그대로 가져갑시다.
음, 그래 그래 그래.
킬 점수를 획득하는데 성공했습니다.
음,
금지구역이 새롭게 설정되었습니다.
맛이 좋구나. 머리 파츠 빈 김에 병검이나 가보죠.
할 수 있으려.
병검이 이제 방관 들어간 템이 돼버려가지고 딜템이 됐어.
이건 예측하지 못한 게.
나쁘지 않을지도.
위치 조정.
오, 조졌어. 오, 해줘. <laughs> 해줘.
아군이 킬 점수를 획득하는데 성공했습니다.
나이스.
와, 가 함께하고 있습니다.
우리 팀 나이스. <laughs> 우리 팀 나이스 해줘.
현재 남아있는 생입니다.
고수들 고수들.
금지구역이 새롭게 설정되었습니다.
차! 차!
전송지도 확인 부탁드립니다.
고수들.
오, 획득하는데 성공했습니다.
결과를 정리할 필요가 있겠어.
현재 남아있는 생존자는 총 세 팀입니다. 끝까지 생존하실 거라 믿습니다.
변 세 가지.
너 뭐 아무것도 안 했는데?
변가 그랬어. 인생은 수많은 갈림길에서 변 설계대로 위치 조정.
아군이 킬 점수를 획득하는데 성공했습니다. 오, 우리 팀워크 정말 괜찮은데요?
뭐야, 나딘 임마 어디 갔어? 여기 있지? <laughs> 컷!
키가 체크메이트. 자, 남아있는 생존자는 단 두 팀입니다. 조금만 더.
음, 유의미한 정보를 얻었고.
어, 어, 다행이다. 어, 어, 야, 나 혈색템 두 개 먹고 일 등 못하는 줄 알고, 진짜. 어.